자, 오 강 조건 협상 및 가격 조정에 있어서 우선적으로 가격에 대한 개념을 먼저 살펴볼 필요성이 있다고 보겠습니다. 자, 그림을 보시면 상인이 상품을 파는 데 있어서 만 원을 제시하고 있습니다. 이거는 매도인의 희망 가격이라고 보겠습니다. 반대편에 소비자 입장에서 만 원짜리 상품을 팔천 원에 구입을 하려고 합니다. 그렇다 보면 시장에서 거래되는 상황이라고 가정을 해보고 여러분이 생각에는 어떤 가격에 거래가 될 확률이 높다고 보겠습니까? 예상하신 대로 답은 구천 원이 될 겁니다. 시장에서 대부분 이렇게 거래되는 이유는 뭐냐면 매도인의 희망 가격과 매수인의 희망 가격의 차이가 생겼을 때 누군가는 양보를 하게 됩니다. 그 양보의 선이 절충을 하게 되는데 한쪽의 일방적인 양보에 의해서 거래가 되는 게 아닌 보편적으로 그럼 나도 천 원을 양보할 테니까 너도 천 원을 올려라 이렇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구천 원에 대부분 계약될 확률이 높다고 보겠습니다. 반대로 만약에 상인이 만 원인데 거의 장이 끝날 시간이기 때문에 남아있는 상품을 빨리 처분을 해야 되는 상황이라고 한다 그러면 팔천 원에도 거래가 될 확률이 있다고 보겠죠. 이런 게 무엇이냐면 상황이 매도인 입장에서 변화된 거죠. 그래서 처음 시작할 때는 만 원으로 시작했지만 나중에는 얼마든지 팔천 원에도 거래가 될 수 있다 라고 보겠습니다. 반대로 소비자 입장에서 팔천 원에 이거를 사려고 하는데 사는 사람이 많다고 보면 상인 입장에서는 굳이 팔천 원에 팔 이유가 없다고 보겠습니다. 그래서 만 원을 고집하게 되면 결국에 상인이 만 원의 희망 가격을 받아갈 확률이 또 높다고 보겠습니다. 간단한 예지만 이런 가격의 움직임, 거래되는 상황이 중개에 있어서도 대부분 적용이 된다고 보겠습니다. 자, 그러면 가격에 대해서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격은 움직인다는 겁니다. 고정되어 있지 않고 움직인다. 백화점의 상품처럼 고정된 가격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얼마든지 부동산에서는 가격이 주변의 상황이라든가 특히 고객의 놓여있는 심리 상태에 따라서 얼마든지 조정이 가능하다는 게 특징입니다. 또한 가격이라는 것은 처음에는 파는 사람 입장에서 항상 높게 나옵니다. 자기가 받고자 하는 가격이 항상 높은 거고, 또 이 높다는 것은 자기가 투자했던 금액과 희망 가격 이런 것들이 내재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하지만 주변에 거래되는 정보라든가 이런 것들을 정확히 알게 되면 아, 내가 좀 가격이 높, 높다고 판단이 되거나 이랬을 때는 가격을 내릴 수 있겠죠. 하지만 보편적으로 매도인은 자기 기준에서만 가격을 책정해서 내놓는 경우가 대부분이라고 보겠습니다.
그래서 처음에는 가격이 높다가 시장에서 거래가 계속 안 되기 시작하면 결국에는 가격이 내려옵니다. 그래서 시간과 매우 밀접한 관계가 있다고 보겠습니다. 그래서 그 놓여있는 상황이라든가 또 시간이라든가 이런 것들의 영향을 받아서 고객이 가격을 조정하게 되는 이런 상황이라고 보겠습니다. 그래서 중개인 입장에서는 그런 부분들을 잘 파악을 하고 있다가 매도인에게 어떻게 가격을 제시할 것인가, 또 매수인에게 원하는 가격이 있었을 경우는 시장에서 거래되는 가격이, 가격에 대한 정보를 정확하게 제공해 줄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중개인에게 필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. 또한 항상 가격에 있어서는 다른 대안을 준비를 하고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예를 들어서 매도인 입장에서는 굳이 당신 아니어도 다른 살 사람이 있다고 그러면 가격을 그렇게 매수인에게 맞춰서 막 내려줄 이유는 없는 겁니다. 이게 하나의 대안이 있다고 보겠습니다. 매수인 입장에서 마찬가지입니다. 팔려고 하는 매매 가격이 좀 비싸니까 나는 이것보다도 좀 더 저렴한 가격에 내가 원하는 상품이라든가 서비스가 있다 그러면 그걸 이용할 수 있는 확률이 높다고 보겠습니다. 이것도 하나의 소비자 입장, 매수자 입장에서 갖고 있는 대안이라고 보겠습니다. 마찬가지로 중개인도 항상 거래를 할 때는 매도인과 매수인 사이에서 거래를 합니다. 그러니까 매도인이 알고 있는 정보, 매수인이 알고 있는 정보를 중간에서 중개인은 다 알고 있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중간에서 이런 것들을 조정해주는 역할이 중개의 역할이고, 또 매도인이 요구하는 것이 어떤 것인가, 매수인이 원하는 요구 조건이 무엇인가를 정확하게 파악을 해가지고 우선순위를 결정을 해야 됩니다. 항상 힘의 논리는 똑같지 않습니다. 분명히 어떤 거래에 있어서는 매도인이 힘이 셀 수가 있고 어떤 거래에서는 매수인이 힘이 셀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가장 우선시하는 요구 조건이 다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이런 것들을 중개인이 잘 파악해서 순위를 결정해서 무엇을 먼저 줄 것인가, 그 다음에 무엇을 받아올 것인가, 이런 거죠. 그래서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시장에서 거래하는 것처럼 당사자 거래가 아닌 중간에서 그런 조정의 역할을 해주는 게 중개인의 역할이라고 보겠습니다. 그리고 가격이라는 것은 결정을 누가 하느냐, 매도인이 결정하는 것도 아니고 매수인이 결정하는 것도 아닙니다. 중개인도 결정하는 게 아닙니다. 이 결정이라는 것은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누가 결정을 할지가 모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. 물론 자기가 생각하는 가격들은 있겠습니다만은 이렇다고 보면 되겠습니다. 중개인이 대부분 아, 이 가격은 높아서 팔리지 않을 거야 라고 그런 결정을 하지 말라는 겁니다. 하지만 가격이 높아도 필요한 사람이 나타나면 얼마인지 거래될 수 있다는 것이고, 또 매도인도 마찬가지고 매수인도 마찬가지입니다. 자기가 생각했던 가격을 고집한다고 해서 그게 꼭 거래로 이루어질 거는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래서 대부분 매도인 입장에서는 가격은 높다가 시간이 지나가면 가격이 내려와서 거래가 되고, 매수인도 낮게 제안을 했다가 자기가 원하는 매물을 찾지 못하니까 좀 더 가격을 높여서 거래할 확률이 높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중개인 입장에서는 이런 가격의 움직임의 어떤 특징들을 잘 파악을 하고 있다가 거래를 하면 되겠습니다. 본격적으로 가격을 조정하는 방법, 조건 협상의 단계, 제가 항상 말씀드렸던 오 단계에 대해서는 다음에 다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